완벽한 보안 시스템 도입을 추진하고 있구나. 이제 scam 같은 그런 무자비한 공격에 대해서 원천 차단을 할 수 있는 방어막이 생기고 있구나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최근에 XRP 레저가 꾸준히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관 유치에 대한 본격 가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. 여기 나와 있는 Know Your Customer, 고객 신원 확인이라든지 Anti-Money Laundering이죠. 자금 세탁 방지, 또한 최근에 multi-purpose token까지 집어 넣으면서 DEX 기술을 활용한 모든 통화쌍을 지원할 수 있는 풀을 만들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또한 올해 초에 clawback까지 최초로 집어 넣었다. 왜 자꾸 이런 기술적 업그레이드를 할까요? 전통 금융이 legacy finance가 워낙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들이 채택할 수밖에 없게끔 보안성, 신뢰성, 투명성을 강화시키는 것이겠죠.